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어다 하거늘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주제는 예수님의 권위에 관한 내용입니다. 권위를 기준으로 사람을 구분한다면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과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으로 구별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에서도 예수님의 권위를 중심으로 그 권위에 대하여 인정하며 환호하는 민중들이 있는가 하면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적개심을 드러내는 예루살렘의 지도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성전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까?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을 자신들의 기득권과 이 이익을 위한 기득권과 소유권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0장 1절에서 18절은 성전에서 복음을 전하시던 예수님이 성전에 대한 기득권과 소유권을 주장하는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 곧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과 나눈 대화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전 안에 있으면서도 참 성전 되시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또한 예수님의 가르침과 복음의 소리가 들려도 듣지 못하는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의 모습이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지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그들의 기득권과 소유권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이 아니라 내 것이라고 여기는 착각 속에 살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고도 보지도 못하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듣지 못하는, 그리고 예수님의 권위를 부정하고 부정하게 되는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을 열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 것이라고 여긴 것은 없는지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 것인 양 착각하며 그것을 지키기 위해 예수님의 권위를 부정하고 있는 모습은 없는지 돌이켜보는 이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절부터 8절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 질문하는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나와왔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을 정화시키고 깨끗하게 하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가르치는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죽일 음모를 꾸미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이 성전 안에서 이루어진 모든 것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이익을 삼는, 기득권을 삼는, 소유를 삼는 일들을 자행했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셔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시는 것이 곧 그들의 기득권과 소유권을 깨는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것들을 행하는가? 그리고 누가 이런 권위를 예수님에게 주었는지 묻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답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역으로 질문을 하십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냐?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찌하여 이 세례 요한을 믿지 않으며 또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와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을 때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하며 성령이 충만하게 임했던 것들을 어찌 믿지 않느냐 할 것이며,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사람들이, 백성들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는데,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로 여기는데 이것을 부인한다면 백성들이 돌로 치지 않을까 걱정하며 대답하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전 안에 기득권을 삼으며 소유권을 삼으며 모든 권위가 자신들에게 있는 걸로 생각했던 이 종교자들의 그러한 믿음이 순식간에 모래로 쌓은 성과 같이 이 파도에 밀려올 때 무너지는 이러한 것처럼 이 권위가 스스로 무너짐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권위도 어떻게 왔는지를 말하지 않겠다라고 하시지만 이후에 포도원 비유를 통하여서 이 권위가 어떻게 왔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들만이 권위를 가진 자라 생각했던, 착각했던 예루살렘 지도자들은 예수님과의 질문과 대답을 통해 사람의 세운 이 권위는 모래성과 같아서 파도에 속절없이 무너짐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자신의 기득권과 소유권을 붙잡으려고 권위를 내세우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히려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심으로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모습이 참 권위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 참 권위가 있음을 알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은 이러한 참 권위, 예수님의 모습을 닮은 모습 속에 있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기득권과 소유권을 붙잡으려고 아둥바둥하며 살아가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놓아주고 내려놓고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모든 것을 향하여 애통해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포도원 농부의 비유가 9절부터 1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권위에 대해 질문한 예루살렘 지도자들을 겨냥해서 포도원 비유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십니다. 어떤 주인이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맡기고 멀리 타국에 가서 오래 머물렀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농부들이 이제 추수할 시기를 다가오니 이 주인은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종들을 이 포도원에 이 종들에게 농부들에게 보내었습니다. 그런데 이 농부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주인이 없다고 해서 주인이 보낸 이 종들을 어떻게 되었습니까? 때리고 모욕하고 빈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을 그렇게 돌려보냈습니다. 이제 이 주인이 생각하기에 종들을 보내었는데 때리고 모욕하며 빈손으로 돌아오게 했는데, 그렇다면 내 아들, 소중한 아들, 이 상속자를 보내면 이들이 포도원의 소출을 이 아들에게 주지 않을까 생각해서 아들을 보내게 됐는데 어떻게 하였습니까? 오히려 이 포도원 자체를 자신들의 것으로, 기득권으로, 소유권으로 삼으려고 아예 포도원 밖으로 내쫓아 죽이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인 눈이 흐려지고 영적인 귀가 막혀지면 포도원 농부들처럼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누구의 것이라고 착각하게 되는 것입니까? 내 것인 양 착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것이라 생각하는 순간, 내 것이라 착각하는 순간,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내 것이라 착각하는 순간, 이 소유권을 주장하는 순간 뭐가 보이지 않는 것입니까? 주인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이 있는데 이 맡겨주신 것들이 혹시 내 것인 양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소유인 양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너의 것이 아니라 너에게 맡겨주신 것이다.
하나님께 등을 돌린 일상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신고 거두고 집을 거두는 모든 것을 하는 동안 모든 소유권이 자신들에게 있는 것처럼 착각하지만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모든 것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나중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일을 보고, 포도원의 이 일을 보고 이 주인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돌아와서 이 종들을 심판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다른 이에게 이 포도원을 맡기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와 교회는 포도원 농부들의 이 비극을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자리를 우리에게 맡겨주셨지 우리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랫동안 주인 행세하면 손에 꼭 쥐고 놓지 못하고 있는 것들은 결국 우리를 파멸로 이끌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저에게도 이러한 손에 놓지 않고 꼭 잡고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나의 주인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는 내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 또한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게 하신, 하나님이 허락하신 동역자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구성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의 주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내가 가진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조금이라도 빼앗기지 않으려고 악한 일을 서슴지 않는 삶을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은 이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기에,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예배하는 그 일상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일들을 하며 살아갈 텐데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우리의 것인 양 착각하고 있지 않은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우리의 삶의 모든 삶의 영역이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움켜쥐지 않고 손을 펴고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오늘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의 가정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임을 기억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